여러분은 혹시 고려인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옛 소비에트 연방에 해당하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중앙아시아 등에 살고 있는 우리 동포들인데요. 몇 년 전부터 많은 고려인들이 오늘 우리가 찾아가는 인천의 이 마을에 모여 살고 있다고 합니다. 웃음꽃이 떠나지 않는다는 이곳에서 소소하지만 특별한 일상을 보내고 있다는 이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천구백삼십칠 년 구월 스탈린의 소비에트 정부는 연해주에 살고 있던 고려인 십칠만 명을 강제 이주시킵니다. 들어본 적도 없는 낯선 곳에서 이들은 뿔뿔이 흩어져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아픈 역사를 뒤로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고국인 한국으로 돌아오고 있는데요. 이들의 함박 웃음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 멀리 마을이 보이시나요? 바로 이곳이 수많은 고려인들이 모여 사는 곳인데요. 바로 인천 연수구의 함박마을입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색적인 모습이 펼쳐지는데요. 정확히 어딘지 지도로 보여드릴게요. 이천십칠 년 고려인들이 이곳에 모여들기 시작하면서 함박마을은 새로운 명소로 자리 잡기 시작했는데요. 처음에는 서로 낯설었던 원주민과 고려인들 모두 이제는 한 공동체를 이뤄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함박마을의 한 케밥집인데요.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고려인 최재나 씨가 운영하는 곳입니다. 아직 연지는 얼마 안 됐지만 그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이 년에 한국에 정착해 언어의 장벽을 조금씩 허물어가면서 음식을 통해 내국인들과도 소통하고 있죠. 한국에 온 뒤로 바쁘지만 더 행복한 삶을 살게 됐다는 최재나 씨. 이제는 한국을 떠난 삶은 상상할 수도 없답니다.
저 우즈베키스탄에서 왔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지인이 최전으로 들어와 그때부터 쭉 함박마을에서 살았습니다. 포장해드릴까요? 포장이요?
케밥을 먹고 손님들이 맛있다고 할 때가 가장 행복하다는 최재나 씨. 그러다 보니 재료가 듬뿍듬뿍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나.
손님들이 케밥으로 한 끼를 대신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혹시나 배가 안 부를까 또띠아는 점점 두꺼워지고 속은 점점 더 풍성해집니다.
함박마을은 이제 고려인이 거리가 되었습니다. 가게도 많고 식당도 많습니다. 함박마을은 마치 고향 같습니다. 모든 고려인들 나쁘지 않고 좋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저희 뿌리도 결국 한국이니까요.
평화로워 보이지만 고려인들이 처음부터 이곳 함박마을에서 환영받은 것은 아닌데요. 내국인들에게서는 낯선 문화와 고려인의 서툰 한국어 실력 때문에 보이지 않는 벽이 있기도 했죠. 이러한 상황에서 함박마을에 고려인들은 점점 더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실 안산 같은 경우에는 어, 고려인들이 넓게 분포되어 있어요. 만 명이 거주하고 있지만 여기 연수구에는 특별하게 이 연수일동 함박마을에 칠천 명의 고려인이 거주하고 있는데 이는 면적 대비 전국 최대 밀집 지역입니다. 이 함박마을이 이렇게 고려인들이 많이 어, 유입된 거에는 몇 가지 요인이 있지만 그중에 첫째가 인천공항하고 관문의 도시고, 두 번째가 공단을 끼고 있다는 접근성, 그리고 셋째가 여기 이 지역이 어, 좀 집값이 수월해서 금방 가방을 가지고 와서 짐을 푸는 사람들한테는 많이 이제 도움이 되는 지역이고, 특히 이렇게 고려인들이 집거지를 형성해서 살다 보니까 그 사람들은 사실 여기에서 한국말을 잘 못해도 생활하는 데는 불편함이 없고, 그리고 나의 꿈을 실현시킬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연수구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 주민들의 시선이 많이 바뀌었어요. 우리 주민들이 처음에는 고려인 분들이 우리 한국말도 잘 못하고 그러니까 이제 어 우리 한국인처럼 생각을 인식을 안 했어요. 그렇지만 지금은 이제 같이 어 봉사활동도 같이 하고 여러 가지 그 이 마을에서 이제 활동을 같이 하니까 어 주민들이 많이 그 이제 우리 고려인들이 우리 동포라고 생각하고 그 대우를 해주고 있죠.
함박마을에 내국인과 고려인이 화합하는 행사가 열리는 것도 이제는 자연스러운 일이 됐는데요. 오늘은 한복 바자회가 열렸습니다. 너머 인천 고려인 문화원과 고려인 엄마들이 함께 모여 행사를 준비했는데요. 고려인들이 늘 그리워했다는 한복, 그리고 내국인들에게도 언제나 특별한 한복. 오늘은 이 한복이 매개체가 되어 서로의 거리가 한 걸음 더 가까워졌습니다.
어, 오늘 고려인 바자회 한다 그래서 함박마을 사니까 한번 와봤죠. 몇 번은 자주 봐요. 그것도 있고 구경도 하고 그러려고 왔지요.
네, 오셨. 예, 좀 알아요. <laughs> 예, 그냥 또 어떻게 만나다 보니까는 연령대도 비슷하고 그래서 거부반응 일으킬 것도 없고 그냥 서로 그냥 아는 관계니까는 일반 이웃보다도 오히려 이렇게 대면을 많이 하니까는 더 친해.
친하세요?
아주 직접적인 것보다도 그냥 더 반갑게 인사하고.
너머인천 고려인 문화원과 함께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한 고려인 엄마들이 모였는데요. 그 어떤 고려인들보다도 한국을 사랑하고 또 자녀들이 한국에서 잘 적응하며 자라주길 간절히 바라는 엄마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우즈베키스탄 온 고려인입니다. 그리고 아, 인천 고려인 엄마들 단체 리더입니다. 오늘은 아, 그 바자를 <laughs> 엄마들이 다 준비했는데 <laughs> 어, 우리 어, 이유 있어요. 어, 여기는 함박마을에서 어, 한국 사람들이 같이 어, 예쁘게 아름, 아름다우게 살고 싶어요. 그 때문에 이 바자를 해주스, 했어요. 어, 우리 문화 어, 가까우면, 아, 가까워하면, 가까워하면 아, 좋겠습니다.
이 고려인들이 여러 가지 이제 저희가 지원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엄마 모임, 엄마 모임들이 사실 어 이제 아이들의 보육 문제 그리고 여러 가지 교육 문제들이 심각해서 그런 기금을 모으고 또 마을 분들과 함께 좋은 어떤 물건들을 나누고자 어 이렇게 바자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엄마들의 이런 노력 덕분에 아이들은 오늘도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는데요.
아, 우리 어, 여기는 연수동에서 아, 약 오백 가족, 아이 있는 가족 살고 있어요. 아, 다 아기 있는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 엄마들이 아, 같이 인포메이션 계속 받고 있어요. 이거 어디 있어요? 여기는 세일 있어요. 소아과 몇 시까지 이래요. 그 인포메이션 계속 받고 있어요.
고려인 엄마 모임의 리더인 최카테리나 씨는 이천십이 년에 처음에 한국에 와 이천십칠 년부터 이곳 함박마을에 살기 시작했는데요. 고려인 엄마들과 조금씩 정보를 공유하다가 아이들을 위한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보다 적극적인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모두가 한마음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죠.
항상 같은 얘기인데
아기를 어떻게 키우고 또 아기를 어떻게 또 잘 먹이고 그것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또 어린이집 보내면은 그 비용 대해서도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메인 큰 문제예요. 우리 애기들 한국에 태어났어요. 제가 애, 아들 두면 어머니, 어머니예요. <laughs> 어, 우리 애들을 애들 애들 어, 한국에 태어났어요. 어, 한국 우리 아들한테 집이요. 다른 집이 우리 애기들 몰라요.
고향, скажи про 고향.
고향, 다른 고향 우리 애기들 몰라요.
고려인들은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교육 문제, 보육 문제. 오늘 어머니들하고 인터뷰를 했다시피 어, 고려인들은 보육 지원금을 하나도 받지 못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다 누구나 네, 유치원 때부터 시작해서 그런 지원들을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소외되어 있고, 또 중간에 이렇게 입국한 고려인들은 아직 우리말이 서투릅니다. 그래서 학교에 가서도 어, 우리말이 안 돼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겪고 있, 있는 것들이 사실이고, 그 외에도 어, 여러 가지 체류 문제가 있습니다. 특히 어, 고려인들은 동포인데 아직까지도 외국인과 똑같은 대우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어, 동포 비자라고 해서 에프 포 비자를 받고 들어오게 되면 그분들은 어쨌든 동, 동포로서 지위를 갖고 이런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이분들은 사실 노동 비자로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류에 제한이 있고 여러 가지 불편함들을 겪고 있습니다. 국제도시, 유라시아의 관문, 포용의 도시 인천입니다.
Главными воротами в страны Евразии.
아, 그때 좋은 말씀 많이 하시면 정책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많이 도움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특별한 한복 기증식도 이어졌는데요.
보시다시피 조금 작아요.
최재형 독립운동가의 후손으로서 함박마을에 함께 거주하는 이 콘스탄틴 씨에게 한복을 전달해 우리의 역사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따로 한번 모셔가서 제대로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재형 선생님이십니다. 시베리아 독립운동의 대부입니다. 고려시대에서 온 사람들이 아닙니다. 바로 러시아, 우즈, 러시아 중앙아시아의 독립운동의 후손입니다.
사랑합니다. 파이팅! 어, 아름다워요.
그 여기 고려인들이 이곳 함박마을에 그 살고 있으면서 사실은 여기 마을 주민들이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고려인의 정체성이라든가 고려인들이 누군지 잘 몰라요. 그래서 어, 특별히 고려인들은 어, 러시아 중앙아시아에서 독립운동을 했던 그런 분들의 후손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을 기억하는 게 바로 우리들의 역사를 기억하는 뜻이다. 최재형 선생님은 어, 러시아 독립운동의 대부로서, 그리고 안중근 의사의 실질적인 거사의 그 배후, 그러니까 후원해 주신 그런 유명한 독립운동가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분이 여기 연수구에 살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특별히 모셔서 그분께 한복을 기증하는 이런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최카테리나 씨 부부가 운영하는 함박마을의 휴대폰 샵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고려인인데 박슬라와라고 해요.
잠깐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가게에 와서 남편을 돕는 최카테리나 씨.
안녕하세요. Ну вы, да, если не успеете, тогда завтра позвоню.
아이 돌보랴 일하느랴 늘 분주한데요. 그래도 한국에 정착해 이렇게 일할 수 있음에 늘 감사하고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두 아이를 기르면서 어깨가 좀 무겁지만 말이죠.
Мы хотим, чтобы наши дети выросли ну, хорошими, хорошими гражданами Кореи, и, но при этом не забывали свою культуру. Они корейскую культуру с рождения, ну, как бы впитывают, но чтобы нашу культуру тоже не забывали, и чтобы знали как минимум два языка.
다 힘든 것은 인천시나 연수구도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여기에 지원이 미치고 있지 않은데 어, 다른 시, 어, 안산시 같은 경우에도 상호문화 도시로 됐고 이, 거기는 모든 것을 이주민의 입장에서 어, 지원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있었고 구로시도 상호문화 도시로 됐습니다. 그렇다면 인천시는 그러한 조건들을 다 가지고 있지만 외국인에 대한 지원이 미흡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아쉬운 점이 많이 남아있죠.
함박마을을 삶의 터전으로 가꾸고 상생하기 위해 많은 이들이 노력하고 있는데요. 고려인을 지원하는 방안은 분명 시급해 보입니다. 특히 보육과 교육의 지원책이 신속히 마련돼 이들이 우리의 동포로서 소외되지 말아야 할 텐데요. 함박마을 사람들이 더욱더 함박 웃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의 관심이 필요합니다.